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도, 분명히 내가 예상할 수 있는 상황에도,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을 주께 맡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그 상황에 내일은 분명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은 내가 알고 있사오니 오늘의 최선을 통해서 그 내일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하면 그 내일을 보장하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보이지 않는 내일이지만 오늘의 최선과 오늘의 정직이 내일을 열 수 있는 열쇠됨을 알고 오늘을 지켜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근심, 우리의 걱정, 우리의 문제, 그 모든 것 주께 맡겨봅니다. 주여 책임져 주옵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십일월 이십일일은 저희가 추수감사주일과 창립감사주일로 지키고자 합니다. 하나님, 회복의 때 되게 하시고 소망의 때 되게 하시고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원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여 <clears throat> 함께하기 원하는데 그들이 모두 이 자리에 와서 함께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말씀 보는 날인데요. 시편 백사십칠 편 말씀 같이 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만 볼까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아멘, 아멘. 육 절까지.
백사십칠 편, 예, 조금 뭐가 앞에가 달라졌죠? 네, 조명 어저께 좀 달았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십일 일부터 이제 행사가 있어서 무빙 라이트라고 조명 이렇게 비출 수 있도록 무대 조명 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조명 감독하시는 김민재 집사님이 직접 어저께 설치 다 해주셔서 이번 주일날 예배 때는 아마 좀 화려하게 왔다 갔다 불빛도 좀 달라질 거고 조금 좀 재미난 모양으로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 일 오전 열한 시에 예배 드리는데요. 한홍재 목사님 오셔서 찬양 집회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열한 시에 예배 시작해서 열두 시에 마감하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분들 많이 초대해서 함께 같이 찬양 예배, 그리고 추수감사 예배, 그리고 창립 육 주년 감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독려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그래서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요거 다느라고 고생하셨는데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십이에서 십팔 절까지, 그리고 십구에서 이십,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시편 백사십칠 편의 저작 동기는 뭐 아는 대로 할렐시라고 그래서 찬양시고요. 더 중요한 건 시기인데 그 시기가 느헤미야 시대, 더 정확히 말하면 포로를 잡혀갔다가 귀환하던 시대, 그리고 성전이 완공되던 시대, 그 시대가 바로 백사십칠 편의 시대가 됩니다. 사람들이 돌아와 이제 성전을 짓고 드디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을 꿈꾸게 하시는구나 라고 감격하여 짓는 시가 백사십칠 편이 됩니다. 이 시기에 보기에 딱 적합한 것 같아요. 그동안의 어려움이 이제 다 끝나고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시는구나. 아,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다시 짓고자 하시는구나. 새롭게 하시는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고 읽는 시가 백사십칠 편이 됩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크신 하나님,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신 하나님, 그러나 세밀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가 되는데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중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삼 절, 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상심한 자들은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보듬어 주시는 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니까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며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신다. 이게 대단한 거죠. 자식이 열 명이 있으면 열 명의 이름이 헷갈리는 부모는 예, 부모가 아니다? 아니요. 뭐 물론 부모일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하나 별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불러서 이 별은 나의 별, 이 별은 나의 별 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세미하게 기억하고 불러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셨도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고 있다. 아니, 끝내가고 있다가 정확한 것 같아요. 끝나가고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끝내고자 하는데 이 끝내는 이 시점에 하나님이 나 하나하나, 우리 하나하나, 우리의 작은 것 하나하나도 다 기억하시고 불러내고 계시다는 믿음. 근데 그 하나님이 그냥 적당히 조금 해서 아니, 별들의 수요도 세는 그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부르셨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오늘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고백에 대해서 말하는 게 일 절에서 육 절이라면 칠 절에서 십일 절은 그런데 그 불러내는 사람들의 기준이 분명하신 하나님이에요. 별들의 이름도 다 기억하시고 우리 이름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고 아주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 이렇게 돼 있어요. 부르시는 사람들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어떤 사람들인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볼까요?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이게 첫 번째 전제. 강하고 위대하고 잘해서 택하시는 분이 아니다. 센 사람들, 괜찮은 사람들, 좋은 사람들, 사람들이 말하는 그 기준에 부합한 사람을 하나하나 기억하셔서 야, 저 사람 잘하네 이렇게 기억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게 지금 분명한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돌아왔을 때 자신들의 형편을 알거든요. 자기들이 강해서 승리해서 돌아온 게 아니었거든요. 참 초췌한 모습이었고 비참한 모습이었고 불쌍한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우리를 하나님이 회복시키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름 하나하나를 불러 포로 때 잡혀갔던 이들을 다시 돌려보내셨다는 거죠. 그러면 그 기준이 뭐냐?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돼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거기다가 줄 쳐놓을게요. 자기를 경외하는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그렇게 두 개가 돼 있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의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실 때에 그 기준은 이러하다. 그들은 하나하나 당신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여기 있는 이 누구누구는 이 누구누구와 함께 이쪽으로 와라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렇게 부름받는 사람들은 강하고 강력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경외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랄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돌이킬 것이라는 거죠. 교회가 회복될 때 지금 통계상으로 육십 퍼센트가 다시 돌아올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도들이 떠나갔는데 일 년 반 동안 코로나를 겪으며 소위 재적 성도의 육십 퍼센트만 남고 사십 퍼센트는 떠나갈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육십 퍼센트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온라인 교인이 될 것이고 삼십 퍼센트 정도가 대면 예배를 드리는 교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가 정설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예배당에 천 명의 인원이 예배드렸던 데가 있다면 그 중에 육백 명만 남을 건데, 그 육백 명 중에서도 삼백 명은 나와서 예배드리지 않고 온라인으로 계속 예배드릴 거고 한 삼백 명 정도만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될 거다. 그렇다면 그 기준은 세상이 정한 기준이고 우리는 이렇게 기준을 잡고 가야 될 겁니다. 그건 다른 사람들 얘기로 일단은 정리를 해놓고, 나는 온라인 교인이냐 대면 교인이냐 떠난 교인이냐를 떠나서 나는 하나님이 기억하는 교인일까? 이 일 년 반 동안 나의 살아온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실까? 그러면 다시 일 년 반 동안 뭐 했을까? 내 힘을 키웠을까? 내 능력 키웠을까? 내 잘하는 걸 열심히 해왔을까? 그거 하나님 하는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일 년 반 동안을 지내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고, 그 일 년 반을 지내면서도 하나님이 소망임을 바라고 살았던 이들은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겁니다. 분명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기준도 달라질 거고 예배하는 자세도 달라져 있을 거고 그 상황에 맞게 달라진 것이 아니라 그렇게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랬던 사람들은 그 신앙이 성숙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시 시작해야겠죠. 원점에서. 그리고 흔들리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고, 왜 나는 일 년 반 동안 이렇게 흔들렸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견고하지? 라는 얘기를 듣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 견고한 사람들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다시 한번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coughs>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 중심이 되는 단어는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 되는데요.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거의 그의 명령 동그라미 하시고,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에 또 동그라미 하시고, 이미 그의 말씀이 선포되었다는 거죠. 언제부터? 회복의 때부터? 아니, 그 과거 그 어느 시점부터 계속 말씀은 선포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이 신속히 퍼져나갔는데 십육 절, 눈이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하나님의 고난이 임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십팔 절, 그의 말씀을 보면서 뭐 했대요? 그것들을 녹이시고, 거기다가 줄 쳐놓죠. 어떤 고백이죠? 고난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고난에서 회복시키시는 분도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것이 목적은 아니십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는 게 목적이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깨닫는 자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는 자에게 눈같이 녹아가는 것을 보게 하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부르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 근데 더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냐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십구 절이 됩니다. 십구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가 그의 말씀을 뭐 했대요? 야곱에게 보이셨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신의 백성이 그 고난도 겪게 되시고 그 고난을 넘어서는 눈이 녹는 것도 경험하게 하실 것이다. 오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는 자들을 하나님은 일일이 다 기억하시고 불러내실 겁니다. 이제는 불러내셔서 그 견고한 믿음을 보이라 하실 겁니다. 근데 그러하기 위해서 내게 고난도 주셨고 그러하기 위해서 회복도 주셨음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왜 나는 비껴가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처럼 왜 나도 똑같이 고난을 겪어야 됐을까? 왜? 하나님은 원래 그런 분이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들은 고난을 지속하고 있는 반면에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는 자는 이제 눈 녹듯이 그 고난이 끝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고난의 끝에 저와 여러분이 소망을 부여잡고 다시금 시작하는 이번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의 끝이 보입니다. 그 고난의 끝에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고난들이 끝나갑니다. 끝나지 않을 고난 같은 것들이 이제는 끝내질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예비해야 됩니다. 고난은 끝났는데 준비되지 않아 그 희망을 못 잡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옵시고, 이 고난이 끝나갈 때 그 희망의 자리에 견고한 믿음으로 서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강함과 위대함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랐던 이들을 견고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들이 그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날을 시작하는 한 주입니다. 이 한 주가 기대를 가지고 다시금 시작되게 하여 주옵시고, 과거 지난주까지의 나를 얽매였던 모든 것들에선 떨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오며 소망 가운데 한 걸음 성큼성큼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삼이라 수능을 앞두고 있는 학생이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시고 정말로 좋은 결과를 위해서 그 과정 마무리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